자, 이번 장이 물의 자동이온화란 말이야. 물의 자동이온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설명하는 거에 이렇게 연결이 되는 애가 누구냐면 산염기 반응이에요. 니네 우리 교육과정의 화학 1에 나와 있는 뒷부분에 보면 산염기의 정의는 안 나와 있고 그냥 바로 중화 반응으로 들어갑니다. 그 산염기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은 통합과학에서 조금 다뤘다고. 근데 이제 거기서 정의 부분이 나오는데 통합과학에서는 이제 아레니우스 정의 수준까지만 했어. 근데 이제 브랜스테드 로리하고 루이스 정의까지 선생님이 설명할 건데 여기서 핵심은 이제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야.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에 이제 산염기 산염기의 그 이가 반응, 삼가 반응, 이가의 산, 삼가의 산 이런 게 나와요. 이걸 방금 선생님이 했던 그 평형상수값하고 이제 비교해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지금 얘는 화학 1하고 화학 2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조금 좀 집중을 좀 해봅시다. 먼저 산과 염기의 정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고요. 수학이나 과학은 정의 학문이라 그러잖아요. definition. 그래서 정의대로 따라가 줘야 되잖아. 그래서 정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우리 이미 배웠던 통합과학에서 배웠던 아레니우스 정의가 있어. 아레니우스 정의는 뭐냐면 뭘 산이라고 얘기를 하냐. 산은 우리 영어로 acid라고 얘기를 하죠. 뭐라고 정의를 하냐면 이렇게 전제 조건이 들어가. 물에다 녹였을 때야. 수용액에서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런 애를 우리는 산이라고 얘기를 하지. 여기서 이 H 플러스를 우리는 뭐라 그러죠? 수소이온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 이제 화학을 어느 정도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 H 플러스가 들어있는 그런 애들을 갖다가 물에다 집어넣으면 얘가 실제로는 어떤 식이 되냐면 물 분자가 이렇게 생겼지 않냐? 우리 다 알고 있죠, 이제. 그리고 비공유전자쌍이 이렇게 있지? 이런 구조, 구분형 구조로 생겼잖아. 여기에 이제 어떻게 된다? H 플러스가 들어가잖아요. 수소이온이 들어가면, 자 봐봐. 이 수소는 전자를 버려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전자가 하나도 없는 거야. 양성자라 그러죠. 그래서 프로톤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런데 얘가 수용액 안에서는 이게 플러스 성향을 띠기 때문에 물 분자가 어떻게 돼 있지? 이쪽으로 델타 마이너스, 2델타 마이너스, 델타 플러스, 델타 플러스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조금 디테일하게 본다 그러면 저 산소 파트가 마이너스, 부분적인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 양이온을 이렇게 둘러싼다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공유결합도 배웠잖아. 공유결합 예를 든다 그러면 여기 있는 비공유전자쌍이 얘 불쌍하잖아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얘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 우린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 나중에 대학 가면 배워. 배위 공유결합이라 그래. 원래 공유결합은 전자 하나 전자 하나 이렇게 해서 결합하는 거지만 얘는 일방적으로 한쪽에서 전자쌍을 주는 거야. 없는 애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결합하는 거. 만약에 이게 1대1로만 결합한다 그러면 어떤 그림이 만들어지냐면 이런 그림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비공유전자쌍이 한 쌍이 이렇게 남죠. 그리고 전하량은 그대로 플러스가 살아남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죠. 어서 많이 봤지? 이게 H3O 플러스라고 하는 애야. 우리 이름이 뭐라 그랬죠? 옥소늄 이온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물속에 집어넣으면 이런 형태로 존재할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H 플러스 수소이온이라고 해도 되고 조건 자체가 수용액이기 때문에 수용액에서 H 플러스가 존재하는 건 이런 형태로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확장하는 거야. 아레니우스 정의를 어디까지 확장하냐면 수용액에서 H 플러스를 내놓는 또는 H3O 플러스를 내놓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애들을 우리는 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러면 어떤 예시가 있겠니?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HCl 이렇게 쓸 것이야. HCl 가로 열고 가스 상태를 쓰면 저거 뭐라고 읽어야 돼? 염화수소라고 읽어야 돼요. 염화수소 기체고, 자 Cl이 어떻게 되니? 전기음성도가 이렇게 크죠? 그러다 보니까 Cl 쪽으로 치우치고 HCl은 대표적인 공유결합이잖아. Cl 쪽으로 델타 마이너스 치우치고 여기 델타 플러스 부분적으로 이렇게 치우치다 보니까 극성이야. 극성이니까 어떻게 된다고? 니네 끼리끼리 녹는다 그랬잖아. 극성은 어디에다가 물에다 녹이면 물도 극성이니까 잘 녹을 거야. 그럼 어떻게 되더라? 이게 이제 H3O 플러스 이렇게 생겨. AQ라고 쓸 것이죠. 그 다음에 Cl 마이너스 이렇게 쓸 것이죠. AQ 이렇게 된다. 또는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잖아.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HCl이라고 하는, 우리 이제 이렇게 물에다 녹였을 때 우린 얘를 뭐라 그러죠? 염산수용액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 염산수용액은 누구를 내놔? 수용액에서 H3O 플러스나 이 H를 내놓더라. 그런 애를 우리는 얘를 뭐라 그래? 산성물질이다, 산이다 이렇게 정의를 한다고. 이게 아레니우스 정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거는 H 플러스, 교과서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물에다 넣기 때문에 H3O 플러스, 이게 수능형이다. H3O 플러스를 내놓는 것도 아레니우스 정의 범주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염기죠.
염기는 우리 베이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베이스야. 정확한 표현은 베이스가 맞아. 그런데 이제 이게 특히 물 쪽은 토목공학에서 물을 다뤄야 돼요. 니네 토목공학에서 왜 물을 다뤄야 될까? 비가 내리거나 그러면 하천이 붕괴되기도 하고 하천에 관계된 것도 토목공사잖아. 그 다음에 또 물하고 관련된 게 토목공사하고 관련 있는 게 뭐가 있니? 댐. 댐을 만들어야 돼. 니네 댐 만들 때 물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토목하는 사람들이 그 물을 연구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게 뭘로 바뀐 거야? 공학으로 바뀌어서 환경공학이 된 거야. 그래서 환경공학에 물 관리하는 물 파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 전공하는 사람들이 이 염기성을 뭐라 그러냐면 alkalinity라 그래. 그래서 염기를 알칼리 알칼리 얘기합니다. 참고로 그렇게 돼요. 알칼리. 그러다 보니까 이 염기의 성질을 알칼리라고 표현하는 그런 책들이 되게 많아. 원래 화학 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염기는 영어식으로 하면 베이스가 맞습니다. 원래는. 근데 알칼리라고 쓰는 경우도 되게 많아. 산성의 반대가 염기다. 참고로 알아도 이건 상식으로 알아도 산성, acid의 반대는 무조건 베이스야. 근데 다 잘못 알고 있는 게 알칼리성으로 알고 있어요. 알칼리성도 염기성의 의미는 갖고 있어. 니네 나오잖아. 광고 나오잖아. 알칼리성 이온 음료 개또라이 나오잖아요. 그치? 아니야? 맞잖아요. 그거 막 갈증 해소 음료, 알칼리성 이온 음료, 그죠? 개또라이 막 나오잖아요. 그거 먹으면 개또라이 되나? 그죠? 하여튼 그래. 그 왜 그래? 알칼리 금속이 많이 들어있어서 갈증을 해소하는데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만든 그런 음료수야. 근데 걔 먹어봐봐. 새콤달콤해. pH 용지 찍어봐. pH 시험지. 걔 산성이야. 알칼리성 이온 음료인데 왜 산성이야? 모순이잖아. 왜 그래? 맛나게 하려고 거기다가 막 무슨 무슨 산, 그죠? 그런 산들, 새콤새콤한 걸 넣었단 말이야. 그래서 산성이야, 걔. 산성입니다. 그러니까 알칼리성 그러니까 염기라고 헷갈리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 맛은 신맛이 나는데? 그럼 거기서 알칼리성이라고 하는 알칼리의 의미는 알칼리 금속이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야. 나트륨, 칼륨 같은 애들이 들어있다는 얘기야. 그게 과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마시면 흡수가 빨리 돼서 갈증. 축구 심하게 하거나 운동 심하게 했을 때 물 마시면 배만 아프지. 그럴 때 이온 음료 마시면 잘 흡수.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물 안 먹어. 막 축구선수들 90분 풀로 뛸 때 밖에 나와갖고 잠깐 막 이렇게 먹는 거 그거 이온 음료야. 그래야지 흡수가 되지. 거기다 물 갖다 놓으면 배 아파서 못 뛰어. 흡수가 안 돼. 그게 이제 그 안에 이온, 알칼리 금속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칼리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거의 대다수가 알칼리성은 염기성인 경우가 되게 많아. 알칼리성은 염기성인 경우가 되게 많다. 그 대표적인 애가 어떤 걸까요? 빗물. 빗물이 대표적인 알칼리성이야.
약염기성입니다. 빗물이. 니네 뭘 느낄 수 있어? 비 맞아본 적 있어? 비 맞으면 어떻게 되죠? 다른 물에 비해서 빗물이 미끄덩거리지? 되게 미끄덩거려요. 그거 비눗물 풀면 되게 비누 잘 풀린다. 센 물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비누가 잘 풀려. 그런 애들을 우리는 알칼리가 풍부한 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애들이 미끄덩거리면서 비누가 잘 풀려. 이렇게 된다. 그런 것들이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러다 보니까 얘랑은 같은 말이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뒀으면 좋겠다. 원래 어원은 알칼리 금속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칼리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나트륨이나 칼륨이나 이런 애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저런 애들이 들어있는 애들은 염기성일 확률이 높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 그러니까 약간 헷갈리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염기는 우리 뭐라고 정의한다? 수용액에서. 이것도 전제 조건이 수용액이야. 이번에는 뭐가 나와? OH-를 내놓는 물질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이 OH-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수산화 이온이라 그래. 어떤 선생님들은 야 이거 애라고 읽어봐. 애지. <laughs> 그죠? 그래서 애가 나오면 용액에다가 어떤 물질을 집어넣을 때 애가 나와. 그럼 뭐야? 염기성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OH-를 우리는 hydroxide 이온, 그런 우리말로는 수산화 이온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애가 있을까요? 우리 잘 아는 수산화나트륨이라고 하는 NaOH, 이거 고체 물질이죠. 근데 얘 이온결합 물질이기 때문에 극성이야. 극성이니까 얘 물에다 집어넣으면 잘 녹아요. 물도 극성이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 Na 플러스 이온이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나와? OH- 이렇게 이온이 나오더라. 아하, 물에다 집어넣었더니 수산화 이온이 나오더라. 우린 그래서 얘를 뭐라 그래? 염기성 물질이다, 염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이게 바로 아레니우스 정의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다 맞는 것 같았어. 그런데 우리 이런 애가 있죠. 중요한 애지. 공유결합할 때 배웠던 암모니아가 나오죠. 암모니아는 삼각뿔구조죠. 비공유전자쌍 한 쌍 있고 그 다음에 107도죠. 삼각뿔구조에. 그 다음에 극성이지. 그래서 얘를 갖다 극성이어서 물에다 녹였단 말이죠. 물도 극성 물질이니까. 그랬더니 얘가 어떻게 되더라? NH4 플러스 암모늄 이온이 되더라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돼요? OH- 가 이렇게 나오더라는 것이야. 오라. 자, 물에다 집어넣었더니 OH-가 나왔어. 그래서 얘가 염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좀 이상하지 않냐? 좀 이상하지. 이상하죠. 왜 이상해? 뭐가 이상해? 아까 이 위에 거는 수산화나트륨은 지가 OH를 갖고 있어서 여기다 물에다 넣었더니 이 OH가 나왔어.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왔어? 여기서 나왔으니까 얘를 염기라고 한 건데, 암모니아는 물에다 넣었더니 OH가 나왔어. 이것 때문에 염기긴 맞아. 그런데 돌이켜보니까 물에서 OH가 나온 것 같지 않냐? 그죠? NH3는 가만히 있고 물에서 OH. 근데 우리 알고 있잖아. 물은 중성인데? 왜 물에서 OH가 나와서 이게 OH가 나온 쪽이 염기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이게 조금 애매한 거야. 애매한 거야. 그래서 이제 아레니우스 정리의 한계가 느껴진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선을 그어야지. 이렇게. 그죠? 손절해야 돼. 손절해야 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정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더 이상 이제, 그러니까 이 암모니아가 이제 뭐라고 결론부터 내릴게요. 암모니아는 뭐가 아니다? 아레니우스 염기가 아니다야. 일 수가 없지. 왜? 지가 OH. 그러니까 이제 정의를 조금 후대 과학자들이, 제자가 아니고 후배들이 이걸 손을 봐야 돼요. 정의를 어떻게 할까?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무슨 뜻인지 알겠니? 지가 가지고 있는 OH를 내놓으면, 지가 가지고 있는 H를 내놓으면 그게 산이고 염기인 거야. 근데 암모니아는 지가 OH를 갖고 있지 않지. 그러니까 OH가 나왔는데 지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아레니우스 정의로 설명할 수 없음이야. 그래서 얘는 염기는 염기는 맞아. 근데 아레니우스 염기는 이제 아닌 거야. 그럼 얘가 염기라는 거를 정의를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니. 그게 이제 유명한 브랜스테드 로리의 정의입니다. 정의만 써놓고 저 옆으로 이동해갖고 써줄게. 자, 산을 뭐라고 정의를 하냐면 얘는 그냥 무조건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proton이 H 플러스죠. 양성자. Proton 내놓는다 그래서 기부한다 donor야. 그 다음에 이제 염기는 뭐라고 정의를 하냐면 염기는 베이스라 했어. 이번에는 이제 H 플러스를 받는 물질이야. 똑같이 이제 기준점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proton 받는 거니까 acceptor죠. 이렇게 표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통적으로 뭐야? H를 주고받는 거를 산염기라고 정의를 한 거야. 그 다음에 어떤 조건이 들어갔어? 수용액이란 전제 조건이 빠졌지. 그러니까 이건 수용액에서도 가능하고 벤젠 용액에서도 가능하고 기체 상태도 가능하고 고체 상태도 가능하고 굉장히 광범위해진 거야. 그러다 보니까 산염기의 정의 자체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가 아레니우스 정의였으면 브랜스테드 로리는 굉장히 넓어진 거야. 그거보다 넓은 게 이제 루이스의 정의까지 가는 거죠. 근데 루이스 정의는 다음에 할 거야. 지금 여기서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우린 브랜스테드 로리까지만 좀 정리를 합시다. 일단 정의는 이렇게 된다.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가 이렇게 된다. H 플러스를 내놓는 거 산, H 플러스를 받는 거 염기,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방금 얘기했던 거를 한번 예시로 들어볼까요? 암모니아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그 다음에 거기에 H2O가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제 이런 경우에 거의 대부분 양쪽 반응으로 많이 쓰죠. 그래서 NH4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OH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암모니아 입장에서는 H를 받았잖아. 얘 염기가 되는 거야. 얘 입장에서는 H를 주었죠. 산인 거야. 그 다음에 이쪽 반응에서는 H를 얘한테 줘갖고 갔지. 그러니까 얘는 산인 거지. 얘는 염기를 H를 받아갖고 갔죠. 그러니까 받았으니까 염기인 거지. 이런 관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정반응에 있는 반응물도 산염기가 있고 역반응에 반응물에 생성물에 있는 물질에도 산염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얘네 둘 관계를 따져야 돼요. 여기 염기하고 요 산 비슷한 모양이지. 이쪽 산하고 이쪽 염기하고 비슷한 모양이지. 이런 관계를 우리는 무슨 관계에 있다 얘기해? 짝산 짝염기 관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니네 화투 선택하는 사람들은 화투에서 배우세요. 짝산 짝염기 관계에 있다. 이 짝산 짝염기 관계의 특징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하나가 강산이면 하나는 약염기야. 짝산 짝염기 관계. 수연아, 엄마 아빠 가만히 생각해봐. 어떤 분이 더 세시냐? 네가 생각하기에. 엄마가. 자, 수연이가 생각했을 때 엄마가 더 세셔. 그러면 아빠는 되게 좋으신 분인 거야. 뭐 세고 엄마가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 <laughs> 근데 엄마가 좀 세셔. 그러면 아빠가 좀 약하셔. 가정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죠. 가만히 가만히 우리 부모님 한번 생각해봐. 어느 분이, 나영이는 어때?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어떠니? 엄마가 세셔. 대부분 엄마가 세시구나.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 부모님 나이 정도 되면 어머님들이 이제 남성 호르몬이 왕성해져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아빠들은 여성 호르몬이 왕성해져서 어떻게 돼요? 드라마 보시면서도 막 울지? 그래서 자꾸 설거지 하시려고 그러지. 그죠? <laughs> 그래. 근데 엄마들은 막 장롱 막 혼자 막 옮겨놓고 막 그러지 않아? 힘이 세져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제 서서히 이제 이게 역할이 바뀌고 있는데 어쨌든 어떤 집을 생각했을 때 아빠가 세면 엄마가 약하고 엄마가 센 집은 아빠가, 야 만약에 엄마 아빠 다 센 집은 어때요? 거긴 좀 비정상적이지. 막 TV 날라다니고, 그죠? 요강이 날라다니고 막 그럴 거 아니요. 그죠? 우리 정상적이려면 어떻게 돼? 한쪽이 세면 한쪽은 당연히 약해야 되는 거야. 그게 자연의 이치야. 그래서 짝산 짝염기 관계 있을 때는 항상 하나가 세면 하나는 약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 관계 있다는 거 나중에 이제 중요합니다. 알아두세요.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는 서로 비슷하게 생긴 모양의 산하고 염기를 짝산 짝염기 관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산염기를 표시할 수 있겠지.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이게 바로 브랜스테드 로리의 정의에서의 산염기의 정의다. 뭐라고? H 플러스를 내놓으면 산, H 플러스를 받으면 염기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건 주로 이제 약산 또는 약염기. 우리가 이제 강산 강염기 그러면 우리 통과 때 배웠잖아. 강산에 뭐 있어요? HCl 염산, HNO3 질산, H2SO4 황산 이런 애들 다 뭐였어? 강산이었지. 그 다음에 강염기 뭐 있었어? NaOH, KOH, CaOH2 이런 애들. 수산화나트륨, 수산화칼슘, 수산화칼륨 이런 애들 전부 다 강염기였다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약염기, 약산이 있다고. 약산에 어떤 애가 있었니? 우리 배웠던 거. CH3 식초 있잖아. COH. 얘 아세트산이지. 얘 어떻게 되니? 양쪽 반응이고 H 플러스 그 다음에 CH3 COO 마이너스 이렇게 되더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 얘는 산을 내놨으니까 H를 내놨으니까 산이고요. 얘는 얘가 염기죠. 받아서 갔으니까 지금 브랜스테드 로리만 설명하는 거야. 얘는 H를 내놨으니까 산이고 얘는 H를 받았으니까 염기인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대표적인 약산이었어. 또 약산 뭐 있냐? 이거보다 더 약산인 거 기억나? 콜라 사이다에 들어있는, 그죠? 뭐라 그래? 탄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에 있는 아세트산하고 비교해보면 여러분들 냉면에 넣어 먹는 그 식초는 어때요? 새콤하죠. 신맛이 나지. 근데 니네 편의점에서 콜라를 사갖고 딱 따가지고 먹었는데 새콤해요. 그럼 상했다고 바꿀걸? 그죠? 탄산이 분명히 들어있는데 그 산은 시질 않아. 시질 않아요. 그 정도로 약산이야. 탄산은 엄청난 약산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뭐라 그래? 이가가 있잖아. 그래서 우린 이가의 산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좀 심화 과정입니다. 그럼 얘가 이온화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 H 플러스에 HCO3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된다고요. 그 다음에 얘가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되냐? H 플러스에 CO3 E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우리 원칙상으로는 이렇게도 쓴다고요. HCO3라면 얘네를 한꺼번에 단계별로 쓰지 않고 한꺼번에 우리 이렇게 쓰는 버릇을 했었어. 이렇게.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 이제 반응 평형상수를 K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 단계별로 나눴으니까 이걸 K1이라고 그러고 이걸 K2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우리가 이제 평형상수로 평형 반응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일단 우리 얘 한번 나눠볼까? 어떻게 되니? 이 탄산의 첫 번째 반응. 첫 번째 반응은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응은 어떤 거예요? 두 번째 반응. 뒤에 거. 뒤에 거는 이렇게 생겨. 얘가 반응해서 얘가 이렇게 된 거잖아. 이렇게. 자, 빨간색 반응하고 노란색 반응이 있어. 여기서 이제 산염기를 표시해볼까? 얘는 지금 H를 내놨으니까 얘는 산이죠. 이 반응에서 H를 받아갖고 갔으니까 얘 염기잖아. 그거에 비해서 노란색은 얘가 H를 내놨으니까 얘 산이죠. 얘는 받아가지고 갔으니까 얘 염기지. 이렇더라는 거야. 어라 그래놓고 보니까 이 HCO3- 얘가 빨간색 반응에서는 염기로 작용했는데 이쪽에서는 산으로 작용하더라는 거지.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양쪽성 물질이라고 얘기를 한다. 옛날에 우리나라 뭐 6.25 때나 1950년대 이때는 이념 갈등이 심할 때잖아. 너 민주주의야 공산주의야 빨리 돼. 그래갖고 흑백 논리가 그죠? 양자간에 그런 게 심했죠. 거기서 제일 욕먹는 애들이 누구예요? 회색 분자. 회색 분자라는 표현을 썼어. 여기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되게 비열해 보이죠. 그래갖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핍박받던 그런 시절이. 근데 현대사회에 와갖고는 어떠니? 그런 사람을 뭐라 그러지? 소통 전문가라 그러죠. 지금은 그런 사람들이 훨씬 능력자로 비춰집니다. 물하고 기름처럼 안 섞이는 사람을 중간에 누가 섞어줘? 계면활성제, 비누 같은 애들이 섞어주지? 절대 안 섞일 것 같은 사람을 섞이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막 인수합병시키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능력자가 된 그런 시대가 왔어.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 양쪽성 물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때 놓이면 어떤 때 어디 가서는 산의 역할을 하고 이쪽 가갖고는 염기 역할도 하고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능력자들이 이걸 양쪽성 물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나오는 거야 이게 수능에서. 반응식 써주고 얘는 산으로 작용했다. 얘는 염기로 작용했다. 니네 잡아낼 수 있어야 돼요. 조건 그대로 찾으면 돼. 정의대로. H 플러스 그 반응에서 H 플러스를 내놓으면 산이야. 받으면 염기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배운 거를 한번 적용시켜 보자고. 우리 전체 반응이 이거잖아. 전체 반응이 이거죠. 얘를 한번 우리 배운 걸로 평형상수식을 한번 써볼까? K는 어떻게 썼지?
H2 CO3 몰농도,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썼죠? H 플러스의 제곱 계수비니까 CO3 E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는 거지. 이게 전체 반응의 평형상수야. 그런데 이 두 개 단계별로 나와 있는 얘를 한번 써볼까요? 자, 어떻게 된다고? K1을 한번 써보자. K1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자, 여기에 H2CO3, 여기는 어떻게 돼요? H 플러스에 HCO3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 다음에 K2를 쓰면 K2는 요거잖아요. 노란색. HCO3 마이너스, 그 다음에 H 플러스, 그 다음에 CO3 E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냐? 그런데 가만히 놓고 봐봐. 얘네 둘 한번 두 개 곱해봐. 곱하면 어떻게 된다? 얘가 자연스럽게 사라지죠. 그럼 누가 되는 거야? 얘가 되죠? 이렇게 되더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 반응 K의 값은 부분별로 나눈, 단계별로 나눈 거에 평형상수의 곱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거야. 이건 지금 전적으로 화투 내용이긴 해. 근데 이 평형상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산염기 정의에서 브랜스테드 로리가 이 평형, 특히 이제 1가의 산, 2가의 산, 특히 2가의 산, 3가의 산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해볼까? 3가의 산 한번 해보자. 3가의 산의 대표적인 애가 누가냐면 H3PO4야. 우리 얘를 뭐라 그러죠? 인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산. 우리 인산의 전체 반응식을 써보면 H3PO4란 말이야. 얘 이렇게 양쪽 반응식, 자, 3H가 3개, 이온이 3개 나오고 그 다음에 PO4 3가가 이렇게 나오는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전체 반응 K겠지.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써볼까? K값 써봅시다. 어떻게 되냐? 평형농도 여기에 H3PO4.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돼요? H 플러스의 계수승이니까 3승. 그 다음에 PO4의 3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니? 이게 전체 반응의 K야. 그런데 이거를 단계별로 하고 싶어. 두 단계로 한번 해봅시다. 세 단계겠네. H3PO4를 자, 첫 번째 H가 하나 떨어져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니? H 두 개 남겠지? PO4에 마이너스겠지? 얘 한 번 더 이온화하면 H 하나 떨어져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H 하나 남겠지? PO4에 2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얘가 더 한 번 또 이온화하면 H 플러스 하나 떨어져 나오고 PO4에 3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그래 놓고 보니까 자, 어떤 반응이 있어? 반응이 세 개가 있잖아. 이거 첫 번째 반응이 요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반응은 이렇게 되겠지. 얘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반응은 어떻게 되겠어? 여기 얘예요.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산염기 정의대로 하면 얘는 산이지. H 플러스를 내놨으니까. 얘는 받아갖고 갔으니까 얘 염기잖아. 그런데 노란색에서는 얘가 산이죠? 이번엔 얘가 염기로 작용했지. 파란색에서는 이제 어떻게 되니? 얘가 산으로 작용했지. 얘 염기로 작용했지. 이렇게 되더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H2PO4-하고 HPO4 2-는 어쨌든 반응에 따라서 산으로 작용할 때도 있고 염기로 작용할 때도 있더라라고 하는 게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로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얘를 갖다 단계별로 K1 상수라고 하고 여기를 K2라고 하고 여기를 K3라고 합시다. 시간 내서 한번 해보세요. K1은 그 다음에 K2는 자, 쓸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K3는 이렇게. 그래놓고 보니까 얘네들을 다 곱하면 어떻게 될 거야? 여기가 사라지고 여기 사라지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여기가 사라지고 여기 사라질 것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결국은 얘가 어떻게 된다? K 값이 나중에 시간 내서 해보세요. K1 곱하기 K2 곱하기 K3더라. 이렇게 될 거라는 것이지. 그래서 앞으로 이런 전체 평형상수는 이렇게 이온화되는 단계별 상수의 곱, 평형상수의 곱으로 표현이 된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사라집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건 직접 시간 내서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산염기 정의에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를 하면서 조금 확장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내용은 이제 어디까지만 알면 되냐면 산염기 정의 정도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산과 염기를 골라낼 수 있으면 되고 누가 짝산 짝염기 관계에 있는지, 사실은 짝산 짝염기의 개념도 화투로 넘어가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애매하게 지금 화투하고 화원하고 걸려있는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선생님이 평형상수를 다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일단 필기부터 합시다.